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환터뷰 <laughs> 팀입니다. 오늘은 찍어서 세무사 시험에 합격한 세무사! 먼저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 차 시험만 <laughs> 찍어서 합격한 오십팔 기 세무사 최지혜입니다.
음. 와, 아, 지금 세무사에 최종 합격을 하신 거예요?
그렇죠. 세무사 이제 오십팔 기에 합격을 해서 일 년 정도 근무를 했습니다.
네. 그 세무사 <laughs> 시험을 <laughs> 찍어서 합격을 했다고 제가 들었어요.
음. 네.
그렇게 쉬운 시험인가요?
쉬운 시험이 아니죠.
네.
그래서 일 차 시험을 찍어서 합격을 했다고 하면 사실 일 차도 굉장히 어려운 시험이기 때문에 기만이죠.
네. 네.
근데 일부는 좀 찍은 게 사실이에요. 네.
아, 진짜요?
생각 외로 좀 많은 도전을 했습니다.
그 세무사 시험이 그러면 일 차, 이 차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예요?
그쵸. 일 차 시험은 객관식이고 이 차 시험은 이제 주관식 서술형이라서 전체 다 서술을 해야 돼요.
네. 음. 어.
일 차는 객관식이다 보니까 <laughs> 이제 이런, 이런 요행을 좀 바랄 수 있는 거죠.
어. 아니, 그러면 일 차 시험은 시험의 종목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
뭐 그게 어떤 식으로 돼 있는 거예요?
세법학, 회계학, 그다음에 행정소송, 상법, 민법 이거 세 개 중에 한 개를 이제 선택할 수 있어요.
필수는
필수는 제, 일단 재정학이랑 세, 네, 회계학, 그다음에 세법.
재정학, 회계학, 세법.
네, 네, 세무사니까 세법을 해야죠.
어, 이 세 개가 이제 그러면 필수고, 예.
<laughs> 그래서 네. 필수, 필수고 행정소송법이랑 민법이랑 상법이랑 요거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어요.
음, 민법이랑 상법. 아, 그럼 총 네 과목을 보는 거네요.
그쵸. 네 과목을 보는 거죠. 일 교시, 이 교시로 나눠져 있고 한 교시마다 팔십 문제가 나오고 한 과목마다 이제 사십 문제씩 이렇게 돼요.
음, 음. 사십 문제, 사십 문제, 사십 문제, 사십 문제.
네. 그쵸. 그 팔, 그쵸.
그럼 백육십 문제.
총 팔십 문제를 한 교시에 다 풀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한 번에 두 과목을 보게 되는 거죠.
어. 그럼 백육십 문제가 다 객관식이에요.
네. 다 객관식.
그럼 다 찍은 거예요?
아, 사람이 그렇게 해서 붙을 수는 없어요. <laughs> 이게 참 세무사지만 세법을 찍어서 붙었습니다.
음. 음. 육십 개를, 육십 개 문.
사십 개를 찍은 거. 그러니까 사십 개 중에 이십 문제를 다 통으로 찍었어요.
음. <laughs> 근데 어떻게 합격을 해요?
이게 세무사는 다른 이제 다른 전문직 시험이랑 좀 다르게 일 차 시험은 절대평가예요.
네. 음.
그래서 점수만 넘으면 일 차는 합격, 이 차는 칠백 명 커트라인이 있거든요.
아. 음. 음.
평균 점수로 해서 합격 이렇게 되는 건데 육십 점을 넘기면 합격이니까.
음. 평균 점수가.
네, 평균 점수가 육십 점을 넘으면 합격이니까 육십 점만 어떻게든 넘어보자.
음.
그리고 사, 과락 제도가 있기 때문에 한 과목마다 사십 점 밑으로 떨어지면 안 돼요.
네. 그러면 모든 네 개 과목이 사십 점 이상이면서 평균 육십이 돼야 되는 거네.
그쵸. 그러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육십 점만 넘으면 되는 시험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행정소송법 뭐 이런 기타 법 과목이랑 재정학이 상대적으로 쉬워요.
음. 음.
그거를 팔십, 팔십 맞고 세법이랑 회계학이 상대적으로 어려우니까 그거를 사십, 사십을 맞으면 평균 육십이 떨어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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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사사팔팔 전략이에요.
어,
근데 이제 저는 또 사사팔팔이 아까 말, 말했다시피 팔십팔을 재정학이랑 행정소송법에서 받아야 되고 사사를 세법이랑 회계학에서 받아야 되는 건데 이제 저는 세법은 일단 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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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는데, 사.
네. 그 다음에 회계학을 팔.
어,
또 제가 또 경제를 못했어요.
어, 어,
재정학을 다시 사. <laughs> 행소법은 또 잘했거든요.
네.
그거를 이제 팔 해서 사사팔팔을 짠 거죠.
찍는 게 원래 전략이셨던 거예요.
네. 처음에는 그냥 공부를 했어요.
예.
근데 원래 일 차 시험도 공부 기간이 한 일 년 조금 넘어요.
음, 일, 예, 예, 예.
근데 저는 오월쯤에 봄바람이 살 부니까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제 학교를 다닐 때니까 이게 물리적으로 공부할 시간이 부족해서 실질적으로 공부를 시작한 게 팔월인가?
음, 음, 예.
그렇거든요.
시험이 몇 월인데요?
시험이 이제 사월.
한 육 개월밖에 공부를 못하고 친 거.
그쵸. 거의 육 개월만 이렇게 빡세게 해가지고 붙으려니까 세법을 육 개월 만에 마스터할 수가 없어요.
아. 지금 말씀하신 거 들어보니까 저는 뭐 예를 들어서 한 사, 오 년을 공부하고 찍은 건 줄 알았는데 그게 그게 아니라 육 개월을 공부하고 그 찍어서 붙은 건, 어, 그건 대단하네요.
네, 아니야. 응, 응. 그쵸. 머리를 미친 듯이 굴린 거죠. 나는 어떻게 하면 붙을 수 있을까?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간이 많이 드는 과목들을 버리기 시작한 거죠.
네,
<laughs> 세법이 정말 통 암기예요.
네, 음, 음,
걔는 무조건 달달달달 외워야 되고 봤던 거 또 보고 봤던 거 또 보고 약간 이래야 돼서 시간이 정말 많이 필요한, 이해도 많이 필요한.
예, 예. 그러면 그 사십 개를 찍어서 몇 개가 맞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사십 문제 중에서 이십 개를 정말 통으로 다 찍었고 이십 문제를 다 맞았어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세법도 이제 세목이라는 게 있는데 세법을 칠 때 세목을 부가세, 그다음에 법인세, 소득세, 그다음에 이제 기타 세법이라고 국세기본법 뭐 이런 국세징수법 뭐 이런 기, 기타 세법들을 이렇게 네 가지 세목을 세법에 이렇게 담아서 문제를 풀어요.
와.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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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그 중에서 세무사라면 절대 모르면 안 되는 소득세와 <laughs> 법인세를 책을 그냥 잘라서 버렸어요.
아, 어, 네. 좀 쉽게 표현하면 예를 들어서 수학 시험인데 뭐 일 단원, 이 단원, 삼 단원인데 뒤에 한 <laughs> 구십 단원을 버린 거네요.
네. 그죠? 네. 그죠? 그냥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버렸어요.
이게 똑똑하시네. 그럼 이십 문제는 다 맞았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야지 사십 점이 보장되거든요.
이야, 그러면 그 나머지 이십 개를 찍어서 몇 개가 맞은 거예요?
세 개.
세 개?
세 개.
원래 그 목표가 한 세 개 정도만 맞자 했어요.
그러니까 한 다섯 개 맞을 줄 알았어요.
아, 그럼 잘 못 찍은 거네.
그죠?
공부한 지 팔 개월 만에 일 차가 붙고, 그리고 바로 이 차가 붙었나요?
네, 거의 팔 개월. 네. 아니요.
<laughs> 그렇게 그러니까 정말 기만이었던 거죠.
뭐야?
저는 그렇게 해서 붙어서 이 차 시험을 또 최단기간 붙을 줄 알았어요.
예. 예. 또 이제 전략을 짰네요.
<laughs> 또, 또 이제 일 차 시험을 붙고 나서 머리를 굴려본 거죠.
이거 뭘 버리고 이렇게. 어. 음. 예.
이게 일 차가 이제 사월이고 이 차가 팔월이에요.
예.
근데 사월 말 정도에 치거든요.
아, 어. 음.
근 공부 시간이 삼 개월이에요.
음.
또 이제 삼 개월 만에 <laughs> 절대적으로 그거를 다 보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음.
그럼 또 이제 전략이라는 걸 짜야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시험 직전에 사람들 다 찾아갔어요.
어.
그러니까 같이 공부하던 사람들 문제집을 들고 찾아가서 뭐 나올 것 같은데.
예. 어, 예. 예. 어, 찍어달라. 어.
그래서 그것만 막 외우고 들어갔죠.
어.
대참사.
아, 떨어졌어요?
네.
이 차가 떨어지면 다시 일 차를 봐야 돼요?
음. 어, 한 번의 기회를 더 줘요.
이 차를 한 번 더 볼 수 있는 기회를.
네. 일 차를 한 번 보고 이 차 시험 해가 이제 두 번 딱 보고 그 다음에 게임 끝.
음. 음. 그러면 지금 세무사님은 어떻게 그 이 차를 한번 말아먹고 다음 이 차 때 붙으신 거예요?
아니요, 저는 공부 사 년 했어요.
<laughs> 사 년요?
<laughs>
처음에 이 세무사를 해야겠다, 공부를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한 계기는 뭐예요?
음.